네, 다음으로 이 번 문제 풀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복소수의 켤레 복소수를 구하시오 라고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본 교재의 이제 왼쪽에 개념 설명 한번 보시면은 조금 더 이해가 편하실 것 같은데, 복소수는 항상 기본적으로 실수부와 허수부에 i를 붙인 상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게 바로 복소수의 기본적인 개념인데, 이때 이야기하는 켤레 복소수라는 개념은 바로 실수부와 허수부가 그대로 일단은 계수가 남아있다는 상황에서 위에 있던 플러스의 부호를 그대로 마이너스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원래 복소수가 허수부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었다면 켤레 복소수는 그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즉 다시 말해 켤레 복소수라는 거는 기본적인 복소수의 허수 부분의 부호를 바꿔주는 게 바로 켤레 복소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부터 볼게요. 사 플러스 구 아이의 켤레 복소수를 구하시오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켤레 복소수를 의미하는 기호 이렇게 위에 바 그려줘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복소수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붙어있는 음, 허수 부분은 구 아이가 해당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친구의 부호를 그대로 바꿔준 사 마이너스 구 아이가 바로 이 친구의 켤레 복소수가 되겠습니다. 이 번 마찬가지 이 아이 마이너스 루트 삼의 켤레 복소수를 구하려고 하는데요. 여기서도 i를 달고 있는 것은 지금 보시다시피 이 아이입니다. 따라서 이 아이의 부호만 바꿔주시면 마이너스 이 아이의 마이너스 루트 삼이 바로 켤레 복소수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삼 번 루트 오에 대한 켤레 복소수를 구하려고 하는데요. 얘 같은 경우에도 지금 i를 누가 갖고 있는가 한번 봤더니 i를 갖고 있는 게 아무도 없어요. 그렇다는 말은 부호를 바꿔줄 만한 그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얘는 그대로 튀어나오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무엇이냐? 아, 모든 실수의 켤레 복소수는 자기 자신이구나 라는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 같은 경우에는요. 마이너스 삼 아이 자체의 켤레 복소수를 구하려고 하는데 얘는 우리가 허수 부분이 자기 자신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i를 갖고 있는 친구의 부호를 그대로 바꿔주면은 그냥 삼 아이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여기서 또 한 가지 알 수 있는 사실, 우리는 허수 중에서도 실수부가 살아있지 않는 것은 순허수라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모든 순허수의 켤레 복소수는 어, 자기 자신의 부호를 바꾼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성질들 삼 번과 사 번에서 한 번 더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